어디죠?
형제는 태태해. 겨울방학이 시작되기 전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로 10일간의 여행을 다녀왔어요. 여행지에서 우리가 직접 부딪히며 경험한 영어체험과 쿠알라룸푸르의 일상 같은 관광 이야기, 지금부터 조금씩 담아볼게요. 쿠알라룸푸르 여행 중에 우리가 제일 재밌게 놀았던 곳은 키자니아예요. 여기서는 어른처럼 직업도 해보고 영어로 말도 해볼 수 있어요. 돈도 직접 벌어서 써봤는데 그게 진짜 신기했어요. 쿠알라룸푸르 키자니아 완전 추천이에요. 두 번째는 베이킹 체험이에요. 선생님이 영어로 설명해줘서 처음엔 조금 떨렸는데 만드는 방법을 영상으로 같이 보여주셔서 쉽게 따라 만들 수 있었어요. 반죽도 직접 만들고 구운 빵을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었어요.
세 번째로는 인도네시아 아저씨가 가이드로 함께한 반딧불 투어예요. 반딧불을 보기 전에 몽키힐 언덕에 가서 꼬리가 긴 원숭이를 봤어요. 가방에서 간식을 꺼내자마자 원숭이가 가져가서 깜짝 놀랐어요. 저녁을 먹고 해가 진 다음에 반딧불을 보러 갔어요. 까만 밤에 반딧불만 반짝반짝 빛나는 게 정말 신기했어요. 영상에는 잘 안 담겨서 아쉬웠지만 보트 타는 것도 재미있고 반딧불도 너무 좋았어요. 쿠알라룸푸르에서 사고 싶은 물건이 있으면 엄마 아빠 도움 없이 우리가 직접 영어로 사봤어요. 조금 떨렸지만 재미있었어요.
우산을 사러 갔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수영이에요. 숙소에 바로 연결된 수영장이 있어서 거기서 수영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곳에서 말레이시아 가족들을 만나서 형제는 태태의 유튜브도 알려줬어요. 이 영상 보고 있을까요? 잘 지내고 있나요? 열흘 동안 말레이시아에서 보낸 시간이 너무 좋아서 이번 겨울방학에는 한 달로 다시 갈 예정이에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웃으며 하늘 높이 외쳐봐. 형제는 태태해.